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예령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제사 강 하지 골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다시 한번 더 보시면 뼈대 계통은 크게 상하지 골과 중축골격으로 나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상하지골은 다시 상지와 하지골로 나누게 되고, 중축골격이라고 하는 몸통 뼈대는 크게 척추와 흉곽으로 나누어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보실 파트는 하지 골격이고요. 먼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이 하지대 부분입니다. 그래서 크게는 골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이 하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대퇴골, 슬개골, 경골, 비골, 발을 통틀어서 족골이라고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우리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을 골반이라고 합니다. 골반의 주요 기능은 체중을 하지로 전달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직립 자세, 서 있을 때 우리 몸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 계신다면 앉아 있을 때 바닥 혹은 의자에 닿여 있는 좌골 조면, 궁둥뼈 거친면이라고 해서 그 부분으로도 체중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골반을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골반 pelvic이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관골 두 개와 천골 하나, 미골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골이 뭐냐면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커다랗게 나비 날개처럼 생긴 이 뼈의 구조물 이름을 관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왼쪽 있어서 우리 관골이 두 개고, 자, 그 사이에 있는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을 이루고 있는 뼈가 천골이라고 하고요. 쉽게 우리 엉덩이 골 사이에 있는 평평하게 만져져 있는 뼈를 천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골 끝부분에 꼬리뼈라고 하는 미골 부분도 우리 골반에 해당이 됩니다. 자, 보시면 관골이라는 부분을 하나 떼어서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볼게요. 조금 전에 봤던 사진에서는 이 관골이 하나의 뼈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세 가지의 뼈가 융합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까지 세 가지의 뼈가 서로 융합이 되어 만나는 뼈를 관골이라고 합니다. 관골은 어, 우리나라 용어로 볼기뼈라고 하고요. 크고 불규칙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 위에는 장골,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장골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좌골, 앞쪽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치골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우리 세 가지의 뼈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뼈 골반을 형성하고요. 앞쪽에서 치골이라고 하는 부분이 결합해서 만나는 치골 결합, 뒤쪽에서는 엉덩이 골 사이에 있는 뼈, 엉치뼈랑 연결이 되어서 우리 골반을 형성하고 우리 몸의 하지와 몸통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장골부터 한번 볼게요. 자, 맨 위에 있는 장골, 일리움 엉덩뼈라고 하는 부분은 부채 모양의 날개처럼 생겼죠. 그리고 두껍고 뭉툭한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양손을 골반 위에 두세요 했을 때 딱 걸려져 있는 부분, 손이 걸리는 부분이 이 장골 부분이에요. 위에 이렇게 능선처럼 생긴 부분을 장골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장골은 어디서 끝나냐면 여기서 보시면 동그란 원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에 안쪽으로 조금 홈이 파져 있는 걸 볼 수 있으실 텐데, 이 부분을 우리 아세타불룸 볼기뼈 절구라고 합니다. 이 부분이 삼분의 이 지점에서 끝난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여기 사진상의 오른쪽 부분이 몸의 앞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왼쪽 부분이 몸의 뒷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앞쪽에 우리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보이실 거예요. 전상장골극이라고 해서 우리나라 용어로 위앞 엉덩뼈 가시라고 합니다. 장골에 이 에이에스아이에스와 그 아래 쭉 내려오시면 에이아이아이에스, 전하장골극이 있고요. 골반 뒤쪽에 여기 에이에스아이에스 전상장골극이 있었다면 뒤쪽에는 후상장골극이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피아이아이에스라고 해서 후하장골극이 있는데 이렇게 네 가지의 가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나중에 우리 골반의 정렬에 대해서 배우게 되실 텐데, 골반의 중립 상태를 보는 데 있어서 에이에스아이에스라는 전상장골극과 피에스아이에스가 중요한 좌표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먼저 볼게요. 이 부분을 좌골, 우리나라 용어로 궁둥뼈라고 합니다.
그래서 골반의 뒤 아래쪽에 위치한 뼈고요. 아랫부분은 조금 뭉툭해져 있는 좌골 조면, 조면이 거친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좌골의 거친 부분이 있는데 체중이 바닥으로 딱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좌골 자체도 아세타불룸 관골구의 약 오분의 이 정도 범위를 차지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앞쪽에 있는 빨간색 부분을 볼게요. 치골이라고 하고 우리나라 용어로는 두덩뼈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골이라고 지금 사진상으로 보고 있는 이 뼈 한쪽이 관골이에요. 관골, 볼기뼈를 형성하는 뼈 중에서 가장 작은 뼈예요. 내측으로 향하고요. 이제 치골 결합, 두덩 결합이라고 해서 양쪽의 치골이 만나게 되면서 결합을 이루는 부분을 치골 결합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치골에서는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 치골 두덩 결합 쪽 있는 치골 결합 있는 부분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는 우리 골반의 중립 상태를 말한다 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점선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아까 장골에서 기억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에이에스아이에스 전상장골극과 이 치골의 치골 결합 있는 부분이 한 선상에 있는 것을 골반의 중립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진상으로는 이 초록색 점선 부분이 조금 기울어져 있네요. 이거는 사진상으로만 좀 기울어져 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이 두 지점이 수직한 선에 있는 것을 골반의 중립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관골구라고 했던 부분이 있어요. 위에는 장골, 뒤 아래는 좌골, 앞쪽 부분에는 치골. 이 세 부분이 만나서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만들죠. 이게 아세타불룸 관골구라고 해서 볼기뼈 절구입니다. 이 관골구는 굉장히 깊고 방구 모양을 하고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대퇴골의 대퇴골두가 여기로 위치하게 되면 이게 바로 고관절이 됩니다. 그래서 고관절은 뒤에 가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우리 관골, 골반을 지나서 하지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지는 위에서부터 대퇴골, 그리고 앞쪽에 우리 큰 종자뼈라고 하죠. 슬개골, 그 밑으로 정강이 부분에 해당되는 경골, 종아리 부분이라고 해당되는 곳을 비골, 그리고 그 아래에는 통틀어서 족골이 이 하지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먼저 보실 거는 제일 위에 있는 대퇴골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파란색 점선 화살표로 되어 있는 부분이 대퇴골입니다. 대퇴골은 어, 우리나라 용어로 넙다리뼈라고 하고요. 골간, 뼈 몸통이라고 하는 부분과 고관절, 슬관절과 관절을 형성하는 두 개의 불규칙한 골단, 그러니까 뼈 끝으로 이루어진 신체에서 가장 긴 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대퇴골 넙다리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이 대퇴골체, 골체라고 하는 부분은 쉽게 넙다리 몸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경이 매우 일정한 편이고요. 근데 이제 골단, 뼈 끝으로 갈수록 약간 넓어지는 것을 사진상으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것은 앞으로 구부러져 있고요. 뒷면을 따라서 두꺼워진 융기가 대퇴골 저선을 제외하면 표면이 매끄럽게 되어 있어요. 파란색으로 화살표 되어 있는 부분을 먼저 볼게요. 대전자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용어로는 큰 돌기라고 합니다. 우리 좀 전에 골반에 대해서 봤을 때 장골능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 있죠. 장골의 능선, 제일 윗부분, 손으로 골반을 딱 잡았을 때 손이 걸쳐지는 부분을 장골능이라고 했어요. 이제 그 부분에서 대략 십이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아래로 가시면 이 대전자가 만져져요. 쉽게 우리가 촉지가 가능한 부분이고, 그래서 잘 만져진다는 거는 이 돌기 부분, 이 대전자 부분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대퇴골체의 상단 끝을 이루는 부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대전자, 큰 돌기가 있다면 소전자, 작은 돌기도 있겠죠. 자, 초록색으로 화살표 되어 있는 부분이 소전자입니다. 여기는 대퇴골의 목의 하부 경계와 대퇴골체의 접합부에 있는 무디고 원뿔 모양을 가진 돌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마우스로 지금 가르쳐 드리는 부분이 대퇴골의 목 부분이고요. 이렇게 쭉 뻗어 있는 이 부분을 대퇴골체 넙다리 몸통이라고 하면 이 부분의 접합부, 무디고 원뿔 모양을 가지고 있는 돌기 부분입니다. 대전자는 사각형의 모양이 좀 더 가깝다면 소전자는 조금 더 뾰족한 원뿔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 두 지점 모두 엉덩이를 덮고 있는 근육의 부착 부분이 됩니다. 그럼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노란색으로 동그라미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대퇴골의 하단은 슬관절에 비해서 세 배 정도 좀 넓은데요. 이 대퇴골 아래에 있는 경골, 정강뼈와 관절을 이루는 두 개의 직사각형의 과, 관절 융기라고 해요. 안쪽에 있는 거를 내측 대퇴과, 안쪽 넙다리 관절 융기, 바깥쪽에 있는 것을 외측 대퇴과 가쪽 넙다리 관절 융기라고 하면 양쪽이 직사각형 모양을 가지고 있고 융기 사이 오목에 의해서 둘로 나누어져 있어요. 앞쪽에는 큰 종자뼈인 슬개골이 위치해 있고 보시면 안쪽 넙다리 관절 융기가 가쪽에 비해서 더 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관골구를 말씀드릴 때 고관절이 이룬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고관절, 엉덩관절은 어, 절구관절이라고도 하고요. 골반의 컵 모양이 절구랑 공 모양을 가지고 있는 대퇴골두가 관절을 형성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견관절을 비교했을 때는 고관절이 조금 더 안정성이 크고 대신 운동이 조금 자유롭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 고관절에서도 움직임인 굴곡, 신전, 외전, 내전, 내외전, 외회전, 그리고 회선까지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슬개골이에요. 무릎뼈라고 하고요. 큰 종자뼈로 대퇴사두근, 허벅지 근육의 힘줄에서 발달을 하게 됩니다. 자, 이는 대퇴골의 하단, 아랫부분, 그리고 앞쪽 관절면이 접해 있어요. 그러니까 대퇴골의 아래 앞쪽과 슬개골이 관절을 이루고 있고, 자, 힘줄은 대퇴골의 하단을 지나서 경골의 조면, 정강뼈 거친면에 이르는 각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했을 때 이 슬개골이 그냥 가만히 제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미끄러짐을 형성을 해요. 대퇴골과 경골을 이루는 각을 좀 더 유연하게 이룰 수 있도록 만드는 부분이 슬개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보실 부분은 경골과 비골인데요. 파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을 경골과 비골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우리가 상지 부분을 했을 때 아래팔 해당되는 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릎 슬관절 아래에는 뼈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정강이라고 하는 부분을 경골이라고 하고 종아리라고 해당되는 부분을 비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부분을 조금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경골입니다. 우리나라 용어로는 정강뼈라고 하고요. 하지에 체중이 부하되는 뼈예요. 그래서 경골은 근육이 부착되고 마지막으로 쭉 보시면 경골은 특히 위에 확장된 골단, 뼈 끝을 갖는 긴 뼈고요. 이 부분이 이렇게 넓은 이유는 그 위에 있는 대퇴골의 관절돌기를 받기 위해서 어, 넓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경골을 쭉 타고 내려오시면 아랫부분에 안쪽 복사, 내과라고 해서요. 쉽게 우리 안쪽의 복사뼈 부분에 해당되는 게 이 경골의 끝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쪽과 아래 부분으로 이 부분이 돌출되어 있어요. 그러면 노란색으로 화살표 되어 있는 부분은 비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용어로 종아리뼈고요. 경골과 평행하게 이루어져 있는 길고 가느다란 뼈라고 보시면 돼요. 이 비골은 경골이랑 좀 다르게 체중 부하는 하진 않지만 그래도 다른 근육들의 부착부를 제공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쭉 끝으로 따라 내려오시면 가쪽 복사, 외과라고 하는 부분이 이 비골의 먼 쪽 아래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깥쪽 복숭아뼈죠. 사진에서 보시면 이 경골에 위치해 있는 내과, 안쪽 복사뼈와 비골에 위치되어 있는 바깥쪽, 가쪽 복사뼈를 보시면 이 바깥쪽에 있는 가쪽 복사가 조금 더 길게 뻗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 안쪽의 내과, 안쪽 복사보다는 가쪽 복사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조금 더 아래로 길게 뻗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두 뼈가 그냥 평행하게 마주보고 있는 건 아니겠죠? 이 윗부분에는 근위부의 경비관절이라고 해서 경골과 비골이 관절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원위부의 경비인대 결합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뻥 뚫려 있는 게 아니라 뼈 사이 막이라고 하는 골간막으로 이 두 뼈가 관절을 이루고 있어요. 자, 그러면 대퇴골과 경골이 만나 이루는 관절을 슬관절, 무릎 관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크게 굴곡과 신전이란 움직임이 가능한 경첩 관절이고요.
대신 슬관절을 굴곡 시에는 작은 범위의 자발적 회전을 위해서 충분히 이 부분이 느슨해져요. 그리고 완전한 신전, 그 무릎을 완전히 폈을 때는 대퇴골의 일부 말단부, 끝부분이 안쪽으로 내회전하면서 완전히 이 대퇴골과 경골이 딱 맞는 자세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어, 슬관절을 굴곡을 해보면 각도가 거의 한 백삼십 도 정도 나오실 건데요. 더 우리가 구조적, 뼈 구조적으로는 더 갈 수 있을지 몰라도 사실 종아리와 넙다리, 그러니까 살이 해당되는 부분, 종아리 근육과 넙다리 근육이 만나게 되면서 이 무릎 슬관절의 굴곡의 가동 범위를 제한하게 됩니다. 발에 해당되는 부분은 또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면 복잡한 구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발의 파트는 따로 준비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할게요.